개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엔양룸나 생일 축하해요.
<laughs> 이엠에프, 이엠에프. <gasps>
생일 축하드려요. 항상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Holy moly. 어, 와.
리액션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어, 예! <laughs> 이게 생일이구나.
엔양룸나 애교 언제 하실 건가요?
아니, 이거를 나로 하, 나 내가 하라고? 나 지금 발가락 지금 <laughs> 다 들어갔거든? 와, 진짜 미치겠네. 아, 근데 여기 방금 보내준 동영상 두 번째는 약간 성의 없게 하는데 그렇게 해도 돼요? 야, 여러분들. <laughs> 아, 다른 건 남자 버전을 달라고. 다 여자 버전인데 어떡해. 애교는 귀엽고 깜찍하게. 하... 아, 으, 아우, 아우, 야. 이게 생일이구나. <laughs> 아, 자, 갈게요, 갈게요. <clears throat> 아, 야, 야, 야. 야! 야! 아! 아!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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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지금 들어와서 못 보신 분 계시대요. 앙코르 앙코르 앙코르.
아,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못 보신 분들이 승리자입니다. 네. 어, 잠깐 몸이 접혀가지고 안 펴져요. 생일로 나이가 한 살 늙은 게 아니고 제가 한 십 년 더 늙은 것 같거든요. 와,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지? 아, 현자타임 언제 끝나지? 어, 어질어질한데. 정신 차려. 게임해야지, 게임해야지. 파스모 해야지. 유령 찾아야지, 유령 찾아야지. 이제 시참 전쟁이야. <laughs> 자, 시참 오늘부로 전쟁입니다. 시참 참여한다. 자, 아이템 안 넣어줍니다. 알아서 하세요. 아니면 아이템 없이 기본템으로 하든지. 쪼잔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쪼잔하다 쪼잔해.
들어와, 들어와. 근데 진짜 소리 좀 들리면 알려줄래요? 나 물 좀 갖고 오게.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공포의 쓴맛이 어떤 건지 시범을 통해 보여주겠다. 알았나? 알았냐고? 왜 대답이 없어?
뭐해 뭐해 큐! 야! 누가 틀었냐? 누가 틀었?
갔냐? 갔냐?
야, 갔냐고?
간 건가?
왔는데? 아, 하지 말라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야! 라고 해도 돼? 애칭이 필요해. 벤씨야, 오늘부터 내 거 해. 나 안 해, 씨.
미친.
<laughs> 야, 나 안 한다. 오늘 파업이요. 야, 나 안 해.
안돼요 안돼요 유우.
가지 마세요.
미안요 미안요 유우. 어떤 자식이 우리 에이스를.
<clears throat> 나 진짜. 야, 내가 조용히 학교 사운드 플레이 하랬지.
오늘 수금만 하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히히으.
그럴 의도는 없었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네.
미안해, 잘못했어, 돌아와.
일단 아직 켜는 중이고요. 내가 학교 사운드 조용히 학교 사운드만 들어달라고 했지 누가 음성 도네하라 그랬어. 아, 진짜 어질어질하구만. <laughs> 좀 무섭게 해볼까? <laughs>
어디서 본건 있어서 키읔해 하네요.
아, 괜찮았어요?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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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are you here? 어! 끝났다. 가자. <laughs>
연출 쩔었다. 유령한테 돈 드려야 해요.
아, 돈이 너무 많네 이제.
포기, 항복, 페널티는 다음에 다시.
돈 좀 써. <laughs> 어, 오케이, 엔타이님 감사합니다. 시작할까요? 자, 여러분들 준비됐어요? 트럭에 있지 말고 문 앞에 있지 마세요. 알겠죠?
<laughs>
아, 오늘은 죽음을 각오하고.
아, 죽음을 각오한다니. 에일링, 에일링, 에일링 몰라요? 에일링? 알잖아. 누구보다 잘 알잖아, 에일링.
에일링이라고 하기에는
에?
에일링.
에?
이미 앞에서 너무, 어, 문 열었다.
자, 진짜 오늘부로 전쟁입니다. 어, orb
이 층인 것 같은데?
없어요. 손, 있, 손 있어요.
주파수 한번 해볼게요.
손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수선 없고.
없는데요?
Are you here?
벌써부터,
Give us a sign.
벌써부터 아주, 어,
Where are you? Show yourself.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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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진짜 나쁜 사람이다.
더 아주, 아- 초반부터 아주 격렬한 Revenant 징조가.
어! 어!
안 속아요, 안 속아, 이제.
어!
이 단계예요.
Are you here? Are you here? I'm here.
어? 뭐 열었는데?
어, 주파수?
나 맞아요? 주파수 맞아요?
네, 해봐요.
사냥을 시작하죠.
<laughs>
다음 판 시참자 목숨당 오천 원.
Are you old? Old. 주파수?
수작 부리지 마시죠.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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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얘 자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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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발.
뒤에 계단 있다고, 계단, 계단. 계단 조심하라고.
미션 시작.
왜, 왜, 지하로, 지하로, 도, 지하로, 지하로 안 도망가. 야, 야, 왜 못 가?
지하로 못 가요.
어, 왜 못 가, 왜 못 가?
지하로 지금 가면
뭐야, 어디 갔어, 다? 아, 다 어디 갔지? Good luck, have fun. 어. 누가 힘들어하는데? 나라라라라라라. 어랍쇼? 얘 웬일이지? 얘 웬일일까? 라라라라.
잠깐만, 나 아픈데? 아, 이건
슉슉 슉슉 슉. 무슨, 어, 무슨 일 있었나?
어, 사인 좀요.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어요. 분명 누가 죽었는.
누가 죽어요?
아,
아, 아, 나 살고 싶어요. 아, 나 살고 싶어요. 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오지 마요, 오지 마.
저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목표를 포착했다.
어, 무서워요.
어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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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무슨 일 있었습니까? <laughs>
인터뷰하겠습니다. 두 명을 죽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굉장히 찰집니다. <laughs>
이제 저만 죽이시면 올킬이실 텐데, 어, 다짐, 앞으로의 다짐.
아니, 아, 유령 맞추고 나가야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유령아, 유령아, 유령아. <laughs>
어, 문을 닫어.
아, 항상 문은 닫고 다녀야죠.
이씨, 이씨, 이씨.
<laughs> 슉슉슉 슉슉슉슉 슉슉 슉슉슉 슉 슉슉 슉슉.
죽어.
어, 어, 그래도 받았는데?
유령을 못 맞춰서 이겼다.
미션 성공.
아싸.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laughs> 무슨 미션이요?
<laughs> 네?
뭐야?
아, 아니야, 아무 일 없었습니다.
아니,
갈까요?
어, 뭐야? 어, 이거 얘 어, 깜짝이야.
어, 어. 아무나 죽어라. 아무나 죽어라.
아래, 아래.
네, 반, 반, 반숙한
아, 확인.
열자마자
제가 오른쪽 맡을게요.
뭐.
<laughs>
어.
협동 플레이입니다.
저는 주인공이 죽는 배드엔딩이 좋아요.
에이스님 휴대폰 가져야겠다.
에일링이래요. 에일링이래요. 아무도 못 죽였대요.
어이, 조용해. 김치 썰어버리기 전에.
레버넌트 아주 희열.
도망쳐.
에버넌트, are you okay?
<laughs> I'm not okay.
Where are you?
You, you die, you dead.
허, 진짜 쟤 왜 저러냐.
에버넌트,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에버넌트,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아, 이 맵 또 한, 이 맵 좀 또 나와라. 이 맵 한 번 더 가고 싶다. 아, 아,
<laughs>
오케이, 갔다 한초.
너무 좋고요.
아, 아, 나 트럭 같이 탔다. 나 트럭 같이 탔다. 두고 봐라.
<laughs>
오,
에버넌트, are you okay?
Are you okay?
Are you okay?
제가, 제가, 제가 계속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괜찮아요?
그래요?
어차피 죽을 바에 실컷 놀리다 죽을 거예요. <laughs> Are you okay?
<laughs> 에,
Are you okay?
제가 아이템 넣었거든요? 빨리 가세요. 양? <laughs> 괜찮아요. 다친 데 없냐고? 오케이, 매우 많이 다쳤습니다.
아, 이제, 이제 죽을 때가 됐다.
이엠에프 다 됐다.
아, 후, 후회는 없다. 후회는 없다. 실컷 놀렸다.
저, 저는 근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laughs> 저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아, 같이, 같이 참여하셔서 그래요. <laughs>
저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오토카지 해봐요. 오토카지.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어, 여기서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내 향기가 느껴진다.
<laughs>
어떡하지?
요즘 막내가 많이 컸거든요?
어떡하지?
어, 뭐야?
<laughs> 싫어요.
뭐 이래? 뭐 이래?
싫어요. 막내, 한 번 막내는 영원한 막내. 싫어요. 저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When did you die? Are you here? Where are you? Are you here? Are you here? Where are you? Are you here? Are you here?
<laughs> 어때요?
Where are you? Are you here?
너무 티나요?
Are you here?
<laughs>
Are you here? Are you here? 오케이. 주파수 했어요.
됐어요.
자, 숨은 writing 찾기.
어, 뭐야, 너무 티나네.
자, 라, 라. 아, 모로 두 번 찍었다.
사진기.
아!
됐다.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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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네?
후면님 일로.
왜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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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도망쳐!
어, 와!
안 돼!
<laughs>
아!
<laughs>
아, 스킬이 너무 안 좋아, 스킬이.
에, 무슨 일 있어요?
근데 그거 다 봐봤자 헌팅 안 하면 의미가 없어서.
아.
유령 알아요?
근데 뭐, 뭐예요?
아이쿠야.
네, 알아요.
모르면 뭐 들어가세요.
Spirit, spirit.
몰라요?
알았어요. 스피릿.
Spirit, spirit.
Spirit. 넘어간다냥.
아, 깜짝이야.
네, 제발 제 옆에 있어주세요, 여러분.
아, <laughs>
오케이. 제가 옆에, 제가 헌팅 때 항상 옆에 있어줄게요.
레버넌트가 자꾸 뒤에서 막. 아니요, 아니요, 잊지 마세요.
<laughs> 잊지 말라고?
네.
어? 너무해.
제발 멀리 떨어져 주세요.
너무해. 멀리 떨어져 달라고.
어, 뭐야?
오 단계, 오 단계.
이엠에프 오 단계가 갑자기 뜬다고.
주파수 있는 사람.
이거, 이거,
없어요.
주파수 없어요?
이거 유령이 아니라 Revenant 오 단계 뜬 거 아니에요? 저 주파수 있어요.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주파수 있어요? 주파수 해봐요.
Are you here?
더 크게. 더 크게.
Are you here?
더 크게. 너무 작아.
Are you here?
<laughs> 더 크게. 더 크게 합니다.
안 돼요. 엄마 있어요.
아, 그래요? 알았어. 조용하게 해봐요.
<laughs> Are you here?
조용하게 해봅시다.
손자국 있어요?
Hey, are you here? Are you close?
안 되는 것 같은데, 주파수가?
Hey, motherfucker, Bloody Mary.
<laughs>
에이, 안 해.
아, 조금만 더 해봐요.
No.
조금만.
When did you die?
Are you here? Are you here? Where are you? Are you here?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n did you die? When did you die?
Are you here?
When did you die?
Are you here?
How many in this room?
Are
Where are you?
How many in this room?
you here?
How old are you?
Are you
How
Hey, Bloody Mary,
here?
old are you?
Where are you?
motherfucker, fuck
How old are you?
Where are you?
you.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Fuck bitch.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Where are you?
주파수 할 때까지 못 나와요? Where are you?
에?
Where are you?
안 돼요.
How old are you?
얘 안 해준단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말이에요. 엄마 깜짝아.
어.
<laughs> 열어줘.
잠시만. 어, 잠시만.
괜- 괜찮아요?
누구야? 누가 죽었어? 누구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무슨 일이에요?
누구야?
무슨 일이에요?
안
어, 어, 어,
<laughs>
돼.
왜 사람이 죽었어? 아이고, 사람이 죽었네, 이거. 아이고, 어쩌나, 이거. 사람이 죽었네.
아이고, 안 돼. 어.
아, 여러분들 무서워요.
덤벼, 덤벼, 에이, 에이스 덤벼, 에이스 덤벼.
아, 여러분들 무서워요.
에이서벼.
아, 무서워요.
에이스 덤벼, 에이스 덤벼.
에이서벼.
아, 나야.
어, 뭐야?
이연패 당한 에이스.
유령 너무해.
이연패, 짜. 레버넌트, 이연패.
이것도 안 돼?
한물간 레버넌트. 컵.
했는데
할 게 없네?
가만 안, 가만 안 둔다.
어, 진짜 너무.
다 가만 안 둔다. 자, 우리 합심할까요?
네.
합심해줘요?
저, 저 공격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와요?
저, 에.
그럼 뭐 할 건데?
네?
제 공격 안 해주면 뭐 해줄 건데?
네. 제가 그 문답 그거 할게요.
<laughs>
어, 진짜 너 울 뻔했어, 진짜.
문닫, 문닫 할 수 있어?
<laughs> 몰라요.
문닫 할 수 있어?
그냥 막 흔들어 제껴.
어, <laughs> 오케이. 멍멍멍멍멍멍.
여, 여기 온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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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
도망쳐. 덤벼라, 에이스.
No!
삼연패, 삼연,
나, 나, 나 또 불안해. 약 먹을래.
삼연패, 컷, 커트, 커트, 이지.
아, 나 문 안 열린 데서 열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아쉽게 탱그루두가 없네.
그, 그, 후면님,
<laughs>
네?
생각보다 명줄이 기시네요.
<laughs>
와, 대박.
아, 스케어.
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방금 진짜 애기넌트 같았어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양?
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요게면 말 못 들을 텐데. 제가, 제가, 오- 제가 왼쪽, 제가 왼쪽.
아, 네, 아, 집에서.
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야, 에버넌트 이제 돌아온 거야? 왜 이렇게 늦었어? 보고 싶었잖아. 엉엉이응 엉이응 이응 엉 엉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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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너무 태연하게 있으시네요?
안녕하세요.
흠.
왜요? 뭐 있었어요?
음.
아니, 뭔 없었는데.
저, 저는 저기서 무서웠고, 에이스님은 열심히 뺑뺑이를 도셨는데 왜 여기 혼자 계세요?
<laughs>
아, 혼자 열심히 증거 찾고 있었죠?
아, 애기넌트 잘한다. 애기넌트, 애기넌트 잘한다.
거짓말. 유령이 나왔는데, 밖에 나왔는데 여기서 증거를 찾으셨다고요?
애기넌트, 애기넌트 잘한다.
네. 유령이 저 무시하고 있었어요.
거짓말. 거짓말.
네, 거짓말이에요. 어쩌라고요.
<laughs> 딴다.
칼 갖고 와.
어, 쉣.
<laughs>
<laughs>
어,
엄마!
일로 가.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야, 들어가. 캐비넷.
짠! 짜잔! 짜잔!
아이고, 어설프게 하시면 안 되지.
<laughs> 애기넌트 뭐해? 얌전히 있어야지. 애기넌트.
아, 똑바로 안 가르쳐 주세요? 아, 너무 어설프잖아요.
애, 애기넌트 이게 옆방에서 떠들어 죽은 거 아니야?
아니요, 그냥 혼자 옆으로 가다 죽으시던데.
캐비넷 들어가라니까. 에, 그래도 우리 애기넌트 좋은 시도였어.
어, 나이스.
보여줍니까? 어, 나가 나 후레쉬를 버렸다.
오케이.
절대 안 되지.
와, 뭐야.
절대 안 되지.
와,
에버넌트 이 갈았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아, 생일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생일
어, 생일
생신
아,
지났지만 생일,
축하드립니다.
안 지났어.
생신 축하드려요.
아직 안 지났어. 아직 안 지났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미국 시간으로 잽니다.
만수무강하세요. 만수무강하세요.
오케이.
만수무강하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사세요.
만수무강이요? 네, 알겠습니다. 오래오래 살게요.
아, 아, 근데 에이스님 그거 아세요?
네, 왜요? 뭐요?
이 대 삼이에요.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이 대 삼이에요.
<laughs> 아,
저희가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삼이에요.
우리 다음에 탱구르드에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단련해서
탱구르드에서 만나.
안녕히 계세요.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애기넌트 고생했어요.
문 닫는, 문 닫는 스킬 올리고
아, 우리 차세대
고생하셨습니다.
올게요.
애기넌트.
오케이, 오케이.
우리 차세대 애기넌트. 어, 나중에 막내랑, 막내랑 그거 해봐요.
애기넌트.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일단 가볼게요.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벤씨야! 벤씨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